워렌 버핏의 영원히 보유할 주식 세 개. 첫 번째, 아마존. 세계 최대의 전자상거래 및 클라우드 인프라 기업입니다. 버크셔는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아마존 주식 매입했고 현재 천만 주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매출 소매 사업으로 창출하지만 대부분의 이익은 에이더블유에스 플랫폼을 통해서 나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의 높은 수익성은 아마존이 할인 및 기타 저마진 전략으로 프라임 생태계를 확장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장기적으로 아마존의 소매 사업은 더 많은 프라임 가입자를 확보하면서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 또한 더 많은 기업들이 최신 에이아이 어플리케이션을 수용하기 위해 클라우드 인프라를 확장함에 따라서 에이아이 시장의 꾸준한 성장의 혜택을 누릴 것입니다. 두 번째, 크로거. 크로거는 연간 매출 기준으로 미국 최대의 슈퍼마켓 운영업체입니다. 또한 프레드 마이어, 랠프스, 딜런스, 프라이스 푸드 스토어, 킹 수퍼스, 베이커스와 같은 다양한 브랜드도 소유하고 있으며 작년에 앨버트슨과 합병을 추진하기도 했습니다. 버크셔는 이 회사 주식 오천만 주 보유하고 있고요. 크로거는 디지털 및 로열티 프로그램 강화, 자체 브랜드 제품 확대, 소규모 및 건강관리 서비스 부분 확장이라는 세 가지 핵심 전략을 통해 경쟁사들을 앞서 나갔습니다. 크로거의 규모는 인플레이션, 경기 침체 및 기타 거시 경제 역풍에 대한 저항력을 높였으며 트럼프 행정부의 예측 불가능한 관세 영향을 완화하기 위해 공급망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크로거의 앨버트슨 인수 시도는 반독점 규제 당국에 의해서 무산되었지만 크로거는 그 이후 그 자금의 상당 부분을 최대 칠십오억 달러 규모의 새로운 자사주 매입 계획에 할당했습니다. 차트를 보면 전형적인 워렌 버핏 주식으로 주봉에서 볼 때 정배열 상승을 하고 자, 마지막으로 코카콜라입니다. 이 회사 차트도 정배열로 대세 상승 중입니다. 자세히 알아보자면 세계 최대의 음료 회사인 코카콜라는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버크셔 포트폴리오에 있었고 현재 사억 주 보유하고 있으며 탄산음료 소비율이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코카콜라는 위험한 투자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러나 이 회사는 이러한 압력을 상쇄하기 위해서 생수, 스포츠 음료, 에너지 음료, 차, 과일 주스, 심지어 알코올 음료까지 더 많은 브랜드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했습니다. 또한 새로운 맛, 작은 용량, 무설탕 버전으로 클래식 탄산음료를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코카콜라는 농축액과 시럽만 판매하기 때문에 관세 영향을 크게 받지 않습니다. 독립적인 사업체로 운영되는 병입 파트너들이 완제품 음료를 실제로 생산하고 판매합니다. 이 병입 업체들은 현재 알루미늄에 대한 높은 관세를 부과받고 있지만 플라스틱 병을 더 많이 사용하여 이러한 압력을 쉽게 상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격을 인상해서 일부 비용을 소비자에게 전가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육십삼 년 연속 배당금을 늘려온 배당킹이고 이러한 모든 강점 덕분에 코카콜라는 사서 영원히 보유할 만한 훌륭한